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!
내기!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
반갑습니다.
예,
반갑습니다.
네.
네.
안녕하세요. 아, 이게 지금 보니까 뭐 솔직히 장안의 화제 정도는 아니고, 아, 적어도 아, 장안의
네.
나는 탔네.
판매, 예, 장안의 그을림 정도는 지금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.
네? 아, 네.
지금 조회수를 보니까 천 회, 이천 회 이상 가는 것도 있고, 예, 댓글도 뭐 열 개 이상 달리는 것도 있고, 네.
어, 그래요? 야, 저희가 지난주에 그 댓글 좀 많이 달아달라고,
네네.
네.
왜냐면은 노우진 씨 댓글밖에 없다고 했더니 그 밑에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.
정말 이렇게 그 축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고 댓글들이 다 좋습니다.
네.
예.
그 다음에 요즘에 뭐 손흥민 선수도 워낙에 잘하고 있으니까 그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
네.
그렇죠.
덕분에 저희 방송도 좀 입지가 또 연기가 모락모락 이렇게, 예.
네네. 아, 점점 뜨거워집니다.
예, 예.
예.
자, 오늘 이래서 첫 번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텐데, 바르셀로나 과연 지난번에 파리 생제르맹처럼 과연 이 경기를 홈에서 뒤집을 수 있을지 없을지.
네네.
못 뒤집습니다.
네.
네, 그죠.
아, 아, 못 뒤집고
빨리 빨리 치고 나가야지. 못 뒤집습니다.
네.
여기는
제가 볼 때 이건 제작진의 욕심이에요.
네.
<laughs> 그냥 어떻게 좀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또 그런 이제 좀 흥미진진한 주제를 이제 들이미셨는데 못 뒤집죠.
음. 네. 아, 그러면 두 분 다 못 뒤집는다.
네, 그렇죠.
사실 따지고 보면 지난 파리 생제르맹하고 경기는 네 골 차
네. 네.
네네.
네네.
사 대 영이었기 때문에 정말 불가능해 보였는데 뒤집었고, 사실
음.
말도 안 되는 경기였죠.
삼 대 영도 너무 커요.
커요.
그렇죠.
네.
사실 원정에서 한 골이라도 넣었으면 모르겠는데, 그래서 유벤투스의 수비력이 파리 생제르맹보다는 한 수 위라고 봤을 때, 이런 조건들을 봤을 때는 유벤투스가 아무리 원정이라도 세 골을 잡히지는 않지
네네. 네. 아.
어.
않을까, 상당히 좀 애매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?
그렇죠. 오, 오늘 보니까 저랑 이제 의견이 좀 일치하는 부분이 많고, 이제서야 축구 해설위원, 축구 기자님으로 보이시네요.
네. 아, 그래요? 아, 이제서야 두 분이 좀 마음이 맞는군요.
예. 네. 왜냐하면 이제 유벤투스 선수들도 그 경기를 봤을 거란 말이에요.
네.
네.
예. 파리 생제르맹이 그렇게 한 번에 뒤집히는
바뀌었죠? 네.
네.
경기를 진짜 준비를 철저하게 나온다.
네. 아, 네.
그래서 이 삼 대 영이 뒤집히기는 힘들다.
지금 딱 봐서도 유벤투스는 이제 원정길을 떠나는 건데
네.
네네.
아마 수비적으로 나올 거예요. 그쵸?
어쨌든 수비를 잘하니까 수비적으로 안 나와도 수비를 너무 잘해서.
네. 어, 근데 어제 경기 보니까 그 디발라 선수가 진짜 잘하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요.
와, 그 첫 골 보셨잖아요.
깜짝 놀랐어요.
네.
저는 이제 그 골을 딱 봤을 때 예전에 그 바르샤에서 호나우딩요가 뛰었을 때 그 수비수들을 앞에 두고 이렇게 페인팅 몇 번 하다가 그냥 콧볼로, 아, 콧볼로 이렇게 딱 차서, 네, 발끝, 네, 전문 용어의 콧볼.
네. 발, 발끝으로. 네.
네, 축구하시는 분들은 지금 빵빵 터지죠.
아, 그래요?
네, 그 콧볼로 빵 차서 이제 개구로.
콧볼. 네.
아, 이거, 이것도 이게 전문 용어인데, 아,
개꾸요?
그거는
그 골대 가장 그 옆, 옆 가장자리 그물을 저희는 개구로 그랬어요.
근데 그거를 그 노우진 씨만 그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?
네네. 네. 지금 축구를 조금이라도 하셨던 분들은 빵빵 터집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추억의 단어고, 그러니까 디발라 요번 골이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났어요.
알겠습니다. 네. 야, 아무튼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두 분은 절대 못 뒤집는다 쪽이에요, 지금.
아니 뭐 절대는 아니지만
아니, 절대는 아니지만, 아, 약간, 그래.
아니, 맨날 그렇게 좀 피해 나가지 마세요. 절대 못 뒤집어요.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.
예, 여지를 좀 만들어놔.
매우 힘들어요.
예, 매우 힘들어.
매우
매우, 뭐
예.
힘들어요.
절대, 아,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뒤집어요, 못 뒤집어요.
못 뒤집어요.
못 뒤집고
왜?
<laughs> 어, 왜?
여기도 못 뒤집고 두 분이 못 뒤집는다라고 얘기했는데 뒤집는다를 뽑으실 분이 누굴지, 그게 과연
진짜 뒤...
아,
그분은 어, 정말 현란한 애드립으로 해설하듯이 멋지게 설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좀, 네네.
뭐 스톱하세요.
이게 뭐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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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스톱하세요. 네. 스톱!
바꾸시겠어요?
오른손잡이에요, 왼손잡이에요?
전 오른손잡이.
그럼 왼쪽 거 주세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괜찮아요?
아니, 뭐 괜찮아요.
네.
괜찮아요.
알겠습니다. 자.
개봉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못 뒤집어요. 얘기해 주세요.
못 뒤집어요.
<laughs> 정말, 정말, 아, 먼저 까십시오. 잠깐만요. 코평수가 지금 많이 넓어졌어요. 뒤집는다!
내가 이랬잖아요.
네.
뒤집는다, 뒤집는다, 뒤집는다 이랬잖아요.
아, 그랬어요?
아, 야.
뒤집죠, 당연히.
아니, 자.
이거는 어떻게 못 뒤집어? 사 대 영도 뒤집는데.
유벤투스라는 이탈리아 명문팀이, 그리고 마음 먹고 하면은 진짜 골 넣기 쉽지가 않아요. 설마 또 그렇게 뒤집히겠습니까?
에이, 설마 우리가 뒤집히겠어? 이런.
파리 생제르맹을 이길 때 제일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 네이마르예요. 네이마르가 유벤투스전에 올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려요. 이게 바르셀로나니까 가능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걸 이 주 연속, 삼 주 연속 할 수 있다는 게 또 바르셀로나의 저력일 수 있다.
아, 아니 또 그럴듯한데요. 듣고 보니까 <laughs> 바르샤가 이깁니다.
아, 그래요? 아, 바르샤가 이기고.
예, 바르샤 화이팅!
화이팅!